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서론 결론 쓰기 좀 보겠습니다. 어제 말씀드렸지만 교원평가 수업 시간에 얘기했지만 교원평가를 왜 해야 되느냐. 제가 얘기했어요. 평가는 제일 중요한 개념이 뭐라고요? 책무성. 첫 번째는, 두 번째는 피드백에 의한 개선. 똑같죠. 그러니까 교원평가도 똑같아요. 그럼 필요성, 이제 교원평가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면 필요성, 교원평가를 왜 해야 되느냐? 왜 해야 돼요? 책무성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개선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평가하자, 그런 뜻 아니겠어요? 그게 잘하고 있으면 굳이 평가할 이유 있다 없다? 없다. 오케이? 그래서 주의 환기 전략 한번 보세요. 교육의 효과성과 수월성은 아무리 좋은 교육과정이 편성되고 좋은 학교 학습 환경이 조성되더라도 그 교육과정을 운영하는 교사의 자질에 따라 달라질 것이다. 교사의 지금 포커스를 지금 돌려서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뒤에 말처럼 제가 얘기한 그 수업의 질은 교사의 질을 능가할 수 없다. 이거 말은 이제 뒤에 얘기해요. 그래서 제가 그러니까 그 뒤에 말처럼 그렇기 때문이다. 그 교사 지금 포커스를 돌려고 하는 거죠. 이렇게 본다면 우리가 공부했던 거 좀 제가 일부러 갖다 썼어요. 마지막이라. 타일러의 견해처럼 교육의 책무성은 타일러가 책무성 관제하니까 수업을 전개한 교사에게 있을 것이다. 똑같은 말이죠. 이러한 관점에서 교사의 책무성을 따져서 교육의 수월성을 추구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다. 이러한 관점에서 교원평가 제도의 필요성은 충분할 것으로 보인다. 그러니까 교원평가 제도가 필요하다. 따라서 논지에서 알아보려고 한다. 이해되셨죠? 요 서론은 조금 여태까지 쓴 서론하고 조금 다르지 않죠? 제가 맨 마지막이라 조금 이렇게 학문적인 냄새를 조금 <laughs> 우리가 공부했던 거 학문은 무슨 뭐 이 정도 갖고 이해되셨죠? 그러나 아무튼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쓰는 서론은 하나의 예일 뿐이다. 여러분들 잘 쓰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결론, 요약 이상으로 교원평가제의 목적과 알아봤다. 교사의 다짐. 또 수미상을 해야 되니까 교육의 질은 교사의 질을 능가할 수 없다면 결국 교육의 수월성, 성패는 교사에게 달려있다고 봐야 할 것이다. 맞죠? 교원 평가의 목적이 어디 있다고요? 수월성을 해서 신뢰도 회복이잖아. 공교육의 신뢰성 회복. 결국 수월성으로 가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러한 관점에서 우리 교사들에 대한 책무성의 차원에서 교원평가 제도가 나타나게 된 것인 바, 이러한 평가 제도가 우리를 옥죄는 것이라고 생각하기에 앞서서, 왜? 평가 그럼 막 짜증나잖아. 저게 막 나. 그러니까 이제 옥죄할 수 있다 그 말이죠. 그에 앞서서 평가 결과를 스스로에게 피드백함으로써 교수학습의 개선 자료로 삼는다면 우리 교사는 좀 더 훌륭하고 멋있는 교사로 거듭나지 않을 것이냐. 그러한 과정의 일환으로서 여기는 마음 자세가 필요하다. 왜? 교사 교원평가한다고 했는데 지금 교원평가니까 내가 이렇게 하겠다는 게 없잖아.
그러니까 교원평가 자체를 내가 받아들여서 교사인 내가 더 진일보하는 피드백으로 가면 되는 거니까 진일보하는 하나의 자료로 사용한다면 평가 제도를 부정적으로 생각할 필요는 없겠다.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보면요, 평가한다고 그러잖아요. 뭐가 됐든지 간에 평가한다고 그러면 조금 이런 사람들은 평가 안 받으려고 그래요. 뭐든지. 근데 자신 있어. 그러면 뭐 하든지 막 별로. 그래서 여러분들 교생실습 나가셨을 때 어떠셨는지 모르겠는데, 전 예전에 다른 선생님, 선생님 저 수업 시간에 좀 들어서 수업 좀 선생님 하시는 거 봐도 돼요? 그럼 no. 그런 사람은 자기 수업에 자신 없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죠? 근데 아무 때나 오케이, 뭐 아무 때나. 교장 선생님 아무 때나 오시든지 말든지. 왜? 내 수업에 내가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거면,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받아들이면 된다 그 말이에요. 이해되셨죠? 예, 이렇게 해서 여러분 서론 쓰는 것까지 다 마쳤습니다. 아무튼 대단히 고생하셨고요. 우리 월요일 달도 너무 여러분들 고생하셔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대단히 고생하셨습니다. 그래서 7월 달에 좀 더 편안한 마음으로 우리 다시 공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나머지 시간들도 전공 알겠지? 전공 아자아자 잘하시고 다음 7월 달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